다중노트의 판정. 흔히 2노트나 또는 3노트 그 이상의 노트는 정확히 맞추면 콤보가 하나가 오르죠. 당연히 정확히 맞추면 perfect가 뜨고 놓쳤다면 미스가 뜰 텐데요. 자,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구성된 이 노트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빨간색은 정확하게 맞추고 파란색은 실수로 조금 늦게 맞췄다면 이 노트는 무슨 판정이 뜰까요? 다중노트의 판정을 산출하는 명확한 공식은 모릅니다. 다만 경험에 비추어 봤을 때 모든 각 노트의 판정의 평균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대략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3노트 이상에서 재미있는 현상이 발생하는데 4노트 중에서 3개를 정확하게 밟고 하나를 조금 늦게 밟았을 때 이 노트는 perfect로 처리가 됩니다. 플레이에서 활용할 수 있는 가치가 있을까요? 흔히 볼 수 있는 배치는 아닙니다만 단일 노트와 다중 노트가 이렇게 지나치게 붙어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 단일 노트 부분을 아주 빠르게 두 번 눌러줘야 되는데 빠르게 해야 된다는 생각에 집착하는 나머지 발을 미처 떼지 못해서 미스가 발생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이럴 경우 다중 노트의 나머지 부분은 정확히 밟아주고 단일 노트 부분을 조금 여유 있게 밟아주면 무리 없이 perfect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간단한 팁이었습니다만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군요. 감사합니다.